하늘에 불이 내려오기를 원하십니까? 이 불이 내려오는 통로가 가장 자세하게, 가장 구체적으로 설명된 내용이 성막이야. 그래야 지나간 출애굽기의 성막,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설계도를 가지고 성막을 지었다고. 그것이 왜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왜 필요하냐? 자, 들어봐요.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성막의 설계도를 받아서 이 땅에 내려와서 성막을 지었는데, 그때는 이 땅에 있는 큰 싯딤나무, 조각목 이런 걸 가지고 성막을 지었지만, 신약시대는 에베소서 이 장을 보면요, 여러분의 심령 속에 성막이 지어지는 거예요. 믿습니까? 자, 이십일 절부터 한번 읽어봐요. 이십일 절. 자, 이십일 절. 가만히 있어. 이십 절부터 읽어봐요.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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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.
또, 또,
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.
또,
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
또. 주 안에서 뭐가 되어가고? 성막이 되어가고. 구약시대는 모래 위에다가 나무로 또 금으로 성막을 지었지만, 신약시대는 여러분의 심령 속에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. 이십이 절 시, 시, 시작.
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.
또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성막이 지어질 때에 불이 쏟아진 것처럼 오늘 밤에도 여러분이 기초공사가 잘 되어야, 그래야 불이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성막 공부를 하게 되는 거야. 이해가 됐어요? 그냥 막 불 달라고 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. 불이 내려오는 통로가 있어, 통로. 구약 시대는요, 성막에 불이 내려오는 과정이 가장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. 오늘도 내려오기를 원해요? 따라해봐. 주여 주시옵소서. 아멘, 아멘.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, 이걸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구약 시대는 모래 위에다 성막을 지었지만, 솔로몬 시대 때는 성전을 지었지만, 요것이 바로 바울 서신에 와서는 뭐냐? 무형의 성전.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도 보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. 우리 자신이 성전이요. 너희 속에 성령의 불이 거하는 줄 알지 못하냐 이거야. 믿습니까? 받으실래요? 세게 받을래?
불 받으면 그날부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중심하여 역사한다니까. 성경이 다 그래, 성경이. 아멘. 그러니까 아벨의 제단에 불이 떨어지니까 아벨부터, 아벨의 후손부터, 아벨은 순교당했지만 그 후부터 셋부터 시작하여 노아의 될 때까지는 다 불받은 후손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가 역사. 노아도 마찬가지요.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요. 여러분도 자손 대대가 잘 되기 원해요? 그러려면 여러분 자손들을 위해서라도 불을 받아야지. 아멘. 다시 한번 주여 주시옵소서. 불이 내려오기는 내려올 것 같아. 왜냐하면 삼 주를 대리 볶았더니요, 잠실의 학생체육관에서 막 달달 볶고, 지난주에는 오산리 가서 달달 볶았더니, 이제 이번 집회가 마지막인데 영원히 마지막 아니고 한 달만 방학을 하는데, 왜? 자유마을을 하기 위하여.